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제가 방귀를 너무 많이 껴서 감옥에 갇혔어요. 어떡하죠 여러분. <laughs> 아, 옆에 있는 콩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방귀가 계속 푹푹 나와요. 에? 나 너무 억울하단 말이야. 방구 끼는 것 정도는 자유롭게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어쨌든 얼른 이 감옥을 탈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감옥 제가 계속 둘러보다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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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려있는 곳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케이. 아 잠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머, 런, 뛰래. 어머, 내 콩은 어디에? 어머, 이 친구가 지금 내 콩을 찾고 있나봐. 저기, 저기, 저기 내 콩 있는데. 어머, 어머, 이 사람은 콩을 엄청나게 좋아하는구나. 어쨌든 이 친구를 피해갖고 얼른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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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머, 뭐야. 어머, 어머, 뭐야. 여기 이상한 애들이 잔뜩 있어요. 어, 이게 뭐야. 어, 어, 잠깐만, 일단은 이거 피해갖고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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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지금 저기 있는 저 로봇가 이 감옥의 간수예요, 여러분. 저 간수를 피해서 얼른 도망쳐야 합니다. 아, 야, 완전 무서운데? 일단 여기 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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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잘 피해서 가지고요. 아이, 나 진짜 하필이면 이런 곳에 와갖고. <laughs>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어머, 여기, 여기 파워, 이거 뭐지? 이거 누르면은, 어머, 아, 여기 생기는구나. 좋아요. 어머, 여기 밑에 닿으면은, 어우, 야, 완전 도너츠가 되겠는데. 어쨌든 여기로, 오케이, 바로 가줄게요. 오케이, 서서 점프, 나이스. 그 다음에 어, 위로 올라가야 하는구나. 위로 그냥 점프해서 올라갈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요런 거 올리면 되지 않아? 요런 거 이렇게 해갖고 이런 거 올리는 거지. 슉, 슉, 슉. 오케이, 됐어. 슉, 슉, 슉. 나이스! 좋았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 준 다음에 여기로. 어머, 이건 뭐야? 용암? 이거 차오르는 거 아니야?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여기로? 오케이, 여기로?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좋았어! 어, 흔들흔들 거려갖고 너무 무섭다. 어, 저기 위에도 뭔가 해골 같은 게 있네? 어, 일단은 여기로 가야겠다. 어머, 뭐야. 엄청난 위험? 일단 여기로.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밑으로? 밑으로! 어, 어, 뭐야. 어, 뭐야. 밀어. 어! 아! 이거 뭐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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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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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 있다! 이 화살표를 따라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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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이거 왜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거야? 뭐, 레인보우 프렌즈도 아니고, 어, 여기로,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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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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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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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빨리 가자, 이번엔. 빨리 도망가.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이제 나 길 다 알았어, 다 알았어, 다 알았어. 이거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야, 이쪽으로, 여기로 돈다, 여기로 돈다요. 여기로 돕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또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오케이, 돌아요, 돌아요. 이쪽으로 가요. 뛰어요, 뛰어요. 여기로 가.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 어, 아! 아, 약간 오분 것 같아, 쟤. 일단 여기로. 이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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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여기다. 아, 도망가! 도망가! 어, 다행이다. 어머, 우와, 뭐야. 아, 일단 여기로. 어, 이거 speedrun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잘 점프. 이쪽으로 점프. 여기로 점프. 이거 뭐야? 슈, 빵, 빵. 아, 빵. 아, 이쪽으로 오로로로로로로로 점프. 오로로로. 자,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저기까지 통과. 뒤에서 뭐 오는 거 아니지? 오케이, 여기로. 어, 어, 오케이. 어, 구멍 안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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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것도 없어. 어머, 이거 뭐야? 아, 밖에 지금 완전 화창하고 너무 예쁜데 <laughs> 지금 여기 안은 완전 지옥이야. 일단 여기로. 어머, 이쪽으로 또 가자. 여기로. 오케이. 아, 여기 왜 이렇게 침대만 딸랑 있는 거야? 일단 여기로. 어머, 뭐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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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안 될 것 같아. 조심, 조심. 조심해서 건너가자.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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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근데 이거 이, 여기 있는 이 로봇들은 왜 도대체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아! 이러는 걸까? 아, 진짜. 뭐 여기서 살다가 갑자기 뭐 털린 그런 사람들의 영혼 같은 건가? 일단 여기로. 오케이. 얼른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좋겠어. 아까 거기 있던 그 간수가 언제 날 따라올지 모른단 말이야. 어. 아, 빨리. 아, 눕이라고 이, 이놈이. 어쨌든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케이. 어머, 야, 뭐야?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아, 나 이 소리가 너무 불안해. 어떡하지? 금방이라도 바로 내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고 내 어깨 잡으면서 아, 여기 있었구나 하고서 내 털어버릴 것 같아. 일단 여기로 올라가 줄게요. 자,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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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왔다 왔다. 이거 뭐야? 이쪽으로. 어, 어, 오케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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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 나이스. 좋았어. 여기로 간다. 좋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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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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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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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공이 굴러다녔네요. 잠깐만. 어, 어머머머머머, 이거 다 하면 안 되겠다. 어, 오케이. 아, 여기 밑으로 들어가면, 오케이. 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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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야, 수그려, 수그려. 오케이, 지금 달려가! 두 칸 갈 순 없나? 두 칸, 욕심, 야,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하지만, 지금 갔을 때 점프! 어, 야, 한 칸만 더 가자. 한 칸만. 아, 욕심, 욕심 한 번만, 욕심 한 번만! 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다시 가자. 지금, 지금 내려가. 오케이. 지금은 괜찮아. 오케이. 바로 뛰어서 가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고요. 이쪽으로 가고요. 기다리고요. 오케이. 가, 가, 가. 가면, 가면 점프해서 바로 들어가 주고요. 오케이. 오면, 오면, 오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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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점프해서 들어가고. 아, 한 칸 더 가야 돼. 한 칸 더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이쪽으로 들어간다. 으아, 어떻게, 어떻게. 어머, 뭐야, 지푸라기 누가 여기다 해놨나봐. 일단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머, 어머, 저거 뭐야. 저 이상한 애가 한 명 있는데 일단 여기 레이저 피해갖고 잘 가둔 다음에 이거 거미줄 이거 다 해야 돼. 으, 으, 어, 어, 다 갖고 가자. 얘는 뭐야? 어? 에? 나 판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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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진다. 이거 조심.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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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이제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뭐야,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고, 여기 뭐야? 가운데 이거 바주카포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얻어야겠다. 어머, 어, 어, 뭐야, 이거? 에? 어, 아, 뭐야! 아, 아, 로봇, 로봇들이, 잠깐만, 이거, 이거 털어! 아, 잠깐만, 제거됨, 이? 잠깐만, 아, 이거 애들을 삼십 마리 털어야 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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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머, 뭐야? 어머, 뭐야? 이상한 놈들이 잔뜩 나와. 얘는 다리가 없고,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고개를 숙이고 다니고, 색깔도 완전 다양해. 뭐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도 아니고, blue, red, green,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이거, 이거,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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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아, 아니, 더럽게 안 털리네, 더럽게 안 털리네, 진짜. 어, 아니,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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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리 없는 애 왜 이렇게 빨라? 잠깐, 여기, 여기, 털어. 오케이, 스무 마리! 오케이, 스물하나, 스물둘, 오케이, 오케이, 얼마 나와서 스물셋, 스물, 스물, 스물넷, 스물다섯, 오케이, 다섯 마리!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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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아, 아, 다섯! 성공! 털었다, 털었어. <laughs> 나이스. 이제 밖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뭐야, 여기 웬 기차가 준비되어 있대? 아이고, 뭐, 아유, 파피 플레이타임도 아니고. 일단 올라가자. 열차 시작? 가보자. 오, 오, 뭐야. 오, 간다. 오, 오, 가, 가, 가자! 가자! 열차 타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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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가지고 감옥을 한번 탈출해 보았는데요. 아유, 정말 무섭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